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지프 랭글러 루비콘 포도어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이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십칠 인치 비에프 타이어와 휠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소프트탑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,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칠십육 킬로미터입니다. 핸들 패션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사륜구동이 가능한 차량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순정 하드탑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